사나이에게 물러설 수 없는 싸움이 있다. 글로벌 미디어 플랫폼 Twitch와 함께하는 Twitch Tekken Crash 개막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진행을 맡은 정인호가 오늘 이 감동을 박현규 해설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현규입니다.
자, 실로 오랜만에 사 년 만에 이제 정식으로 인사드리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뭐 예선전이 끝난 후 바로 또 시작되는 뭐 개막전이어서 더욱더 뭐 설레고 좀 두근됩니다.
아마도 그 전에 이제 리턴즈 그리고 예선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인사를 드렸었는데 정식 리그로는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거라 많은 팬 여러분들과 선수들도 적지 않게 긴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예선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좀 기라성 같은 팀들이 또 올라왔었고 또 안타까운 팀들이 또 탈락하면서 좀 신구의 조화를 많이 이루고 있습니다.
사실 세대 교체라고까지 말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만 아마도 예선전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번 새로운 버전에 맞춰서 신구 간의 대립이 어느 정도 잘 이루어졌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예, 그렇습니다. 뭐 세대 교체라고 얘기하긴 그렇습니다만 이제 캐릭터가 바뀌면서 기존의 선수들끼리의 약간 레벨에 대한 뭐 새로운 게임이 나오면서 좀 그런 것들의 변화가 분명히 오늘 펼쳐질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러한 형태로 라이브로 이제 진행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보기까지도 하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그 새로운 버전을 맞아서 뭐 팀의 변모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새로운 캐릭터의 등장 이런 것들이 이번 시즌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거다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예선전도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있었어요.
네. 그렇죠. 예선전에서 특히나 뭐 신캐릭터에 대한 반란 그리고 풍신류가 좀 많이 활약을 했었죠.
자, 그래서 이번 시즌이 새로운 시즌을 맞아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세하게 먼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시즌은요, 십육 강부터 팔 강은 조별 듀얼 토너먼트로, 사 강 결승은 육 선승 토너먼트로 진행이 되겠고요. 대전 방식은 삼 대 삼 배틀 방식의 캐릭터 고전. 그 전에 테kken 크래쉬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되죠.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일정은 약 두 달간 뭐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상금은 천오백만 원, 구백만 원, 삼백만 원 뭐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세븐이 출시가 됐는데 과연 이번 본선에 어떤 캐릭터가 올라왔느냐.
네. 그렇죠.
역시나 새로 등장한 샤인, 클라우디오, 풍신류 이런 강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일단 신캐릭과 잭, 풍신류 이렇게 뭐 분포도가 보이긴 합니다만 이런 캐릭들이 약간의 패치가 있기 때문에 약간은 고전할 거라고 오늘 또 생각이 되어지고요. 아무래도 신캐가 좀 강세가 나오고 있고 그래도 뭐 투정 캐릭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브라이언, 스티브 이런 것들이 하나씩 다 올라온 그런 상태고 라스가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라스, 뭐 스티브 이런 캐릭터들이 좀 약세입니다, 사실 지금.
네.
그래서 치열한 예선전을 뚫고 올라온 본선의 주인공들 이제 그룹별 이제 비교를 해드릴 텐데 사실 대진표가 공개되자마자 많은 분들이 하셨던 말씀이 야, 이거 개막조 A조가 너무 죽음의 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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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시면 A조가 정말 눈에 뭐 들어오는 팀이 있고 B조, C조, D조도 사실은 강팀들이 분포돼 있지만 특히나 오늘 펼쳐질 A조, A조가 정말 강팀, 강력한 조고 죽음의 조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중요한 것은 조프레시 레저렉션 그리고 다크 울브즈 슈퍼스타 우승 후보 두 팀이 벌써 A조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실 모드나인 인디고스나 프렌즈는 약간 볼멘 소리가 나올 만한 그런 대진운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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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 상대적으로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모드나인과 뭐 프렌즈 같은 경우는 사실 약팀은 아닙니다만 워낙에 두 팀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만 오늘 보면 또 생각이 다르실 거예요.
그리고 역시나 새로운 시즌을 맞이해서 스폰서들이 좀 붙었네요.
네. 아, 그렇습니다.
팀명 앞에 A조에 벌써 이제 세 개 팀이 또 스폰서 협찬을 받는 이런 또 경사가 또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의 약간 복장의 변화라든가 좀 어색한 포즈를 <laughs> 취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일단 중요한 게 이제 개막전 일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려야 되는데 이게 또 시작부터 만만치 않은 팀.
네. 네.
사실 레저렉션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금 통발러브나 홀맨이 없다고 하더라도 최강의 라인업을 구축을 했고 예선전 때도 그 경기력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뭐 레저렉션 이미지와는 약간 뭐 다른 여성 캐릭이 뭐 합류가 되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강팀으로 분류되는 그런 팀이죠.
네. 해서 인디고스도 강팀이지만 대진운이 없는데 사실 경기 전에 인터뷰를 해보니까 우리는 충분히 레저렉션을 넘을 수 있다.
네. 네.
이런 출사표가 또 있었어요.
사실 그게 보통 저희들끼리는 뭐 근거 없는 자신감을 <laughs> 얘기할 수도 있고 오늘 펼쳐지는 결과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이제 유불리가 되겠죠.
자, 여러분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렸으면 사 년 만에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는 오늘 과연 개막전 선봉전부터 어떠한 경기가 나올지 이제 현장으로 좀 연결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 뜨거운 함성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 경기를 준비하는 두 팀을 만나보겠습니다.
기다림의 세월은 길었지만 헛되지 않았다. 바로 지금, 바로 이곳에서 우리들의 전설은 다시 한번 살아 숨쉬는 현실이 된다. 사나이에게는 물러설 수 없는 싸움이 있다. 테켄 크래쉬! 사 년 만에 돌아온 Tekken Crash, 그 아홉 번째 리그 개막전 무대를 장식할 오늘의 주인공을 불러보겠습니다. 승리를 위해 자신을 버릴 수 있는가? 새롭게 태어난 드림팀, 오늘 이곳에서 왕의 부활을 선언한다. 조프레시 레저렉션! 알리샤의 샤네, 클라우디오의 나라코, 샤인의 무루, 우승에 도전하는 조프레시 레저렉션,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제이피 측 정해진 운명을 거부하는 것은 사나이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 두 주먹으로 나만의 운명을 개척한다. 모드라인 앤디고스!
킹의 트리플 H, 기가스 랑추, 샤이나 로하이. 사 년 만에 시작한 Tekken Crash, 과연 누가 첫 번째 대결을 승리하게 될지 여러분의 큰 박수 함성으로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
자, 여러 번의 팀의 변모, 그 안에서 레저렉션은 다시 한번 담금질을 끝냈고 그를 맞상대는 인디고스의 어깨, 어깨 무게감은 상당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어깨 무게감이 있긴 합니다만 오히려 잃을 게 없다는 정신으로 더욱더 좀 파이팅하면 오히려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역시나 예선전과 마찬가지로 조프레시 레저렉션의 선봉은 알리사의 샤넬이네요.
네. 사실은 사실은 성적이 뭐 많이 진 건 아닙니다. 워낙에 팀들이 잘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예선 성적이 안 좋고요. 하지만 본선에서 워낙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선봉으로 좀 적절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사실 대회 체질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샤넬의 선봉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고, 오!
아,
야, 트리플 H가 선봉으로 나오는데요.
아, 예, 좀 의외의 엔트리입니다.
그러게요.
네,
야, 예전에 개인전에서, 그러니까 로얄 럼블에서의 성적은 좋았지만 Tekken Crash 본선 무대에서 조금 성적이 안 나왔던 게 어떻게 보면 아킬레스건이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좀 대회 체질이 아니라고 뭐 밝혀져 있긴 합니다만 요번 무대, 이번 시리즈만큼은 좀 한 번은 좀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과연 양 팀의 선봉전이 어떻게 흘러갈지 경기 여러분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시작이네요.
킹의 맵이 나왔어요.
자, 이제 킹의 맵이 일단 먼저 나왔다 말씀을 해주셨고, 자, 일단 샤넬과 트리플 H, 어떻게 보면 모드나인 인디고스의 트리플 H의 존재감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선봉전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뭐 리니어 너클하고 샤이닝에서 크레이지 스타.
오랜만이죠. 리니어 너클에서 오랜만에 보네요.
네, 그리고 이번 장에서 킹의 어떤 그 성능이 좋기 때문에 트리플 H에 거는 기대감이 큰데 본선에서 유독 이제 실력이 안 나오는 게 문제죠.
네. 그렇죠. 네. 브루탈에서 패턴!
아, 걸렸어요.
콤보 바닥 뭐 애매한데요?
알고 있었고 바닥 부서지면서 콤보 연결.
애매한데요? 이거 끝내나요?
아, 심리전 들어가지 않았고 레이지에서 있나요?
이거 이러면 아 글쎄요.
없어요. 마무리.
두 번의 패턴이 너무 아쉽게 끝났지만 아직 바닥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워낙에 이제 샤넬 선수가 이렇게 큰 캐릭터의 강세를 그 정도 좀 보여줬었거든요.
네. 그렇죠. 스토리를 새로 써야죠. 예전에는 트리플 H 선수가 샤넬한테 항상 당했어요, 사실은.
뭐 예전부터 예, 뭐 샤넬이야 뭐 linear knuckle이나 linear drop, dynamic range가 이 선수의 특징이었는데, 그리고 이제 저런 하단기가 이번 작이 좀 좋아졌죠?
하지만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역시 linear knuckle.
네. 자, linear drop.
자, linear drop, 이게 바로 패턴이거든요. 자, 카운터!
오, 이거!
그러면서 바닥 붕괴 콤보 이어집니다.
이거 잘 때리면 콤보가 아, 마무리.
여기에서 마무리 이 대 영까지 밀어붙이는 샤넬입니다.
경기 내용상으로는 사실 팽팽합니다만 라운드가 두 개나 벌어졌네요. 좀 아쉬워요. 아쉬운 순간이 어우, body smash.
자, body smash가 일단 들어갔고 벽으로 갈 수 있죠?
네. 어, 아, 이거 완전 엄청난 실수인데요?
어? 아, 이거 스크류가 안 되는데요.
예, 너무 아쉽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까지 긴장이 된다는 증거죠.
예.
linear drop 또 한번 들어가고 역시 한번 기회를 잡는 샤넬.
자, 이런 바, 바닥 다 킹이 못 이용했어요.
바닥이 또 한번 부서집니다.
킹의 맵이라고 얘기했는데 킹이 하나도 못 이용했어요.
지상 삼 층에서 지하 일 층까지 샤넬만 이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자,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라운드는 그렇지만 경기 내용이 나쁜 건 아니었다. 그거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걷기까지 delay catch 해봅니다만 이걸로는 아직 부족합니다.
자, 아, 횡이동 잘했네요. 벽에서 잘 빠져나옵니다.
그러니까 저런 움직임이 샤넬의 장기죠. 걷기!
어, 거기, 아, 이거를, 나 이걸,
아, 또 한 번 실수. 아, 트리플 H가 긴장을 너무 하는데요. 자, 이거 진짜 가까스로 완나노 가져오네요.
이게 아무래도 레버가 익숙하지 않으면 끝낼 수 있는 콤보를 때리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자, 보게 연잡, 연잡 꺾어주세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아, 자, 양잡, 이게 바로 킹의 좋아진 부분. 자, 꺾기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 심리전이 과연 어떻게 연결이 될지 보죠.
자, 추가타 있죠, 추가? 추가타.
아, 기상심리전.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어요. 자, 이거 킹이, 오, 카운터!
자, 이거면 달라, 이러면 달라, 이러면 달라요.
네. 자, 이거 거의 레이저츠 있긴 합니다만 거의 어, 불가능하고,
아, 역시 이게 바로 킹이죠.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거의 분위기가 넘어왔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일단 그 연속 잡기가 한번 들어갔다라는 부분이 이후에 양상에 지대한 영향을 주거든요.
네. 그렇죠.
폭탄.
자, 아, 양자 오랜만에 보네요. 자, 슬라이서, 어, 신, 신기술, 킥슬라이서.
자, 하단 다시 한번 linear drop.
자,
하지만 잡기 풀어주죠. 자리 바뀌었습니다. 하단 delay catch 좋아요.
자,
근데 너무 약하게 때린 감이 있고요.
그렇죠. 어퍼.
자, 어퍼 맞고 레이지까지 가죠. 이러면 자, 스크류에서 연속 콤보 레이지에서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자, 콤보 때려주고, 어, 이제서 아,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마무리 안 됐고, 자, 잡기 노리나요?
자, 아, 이거 너무 어려운 순간까지 와버렸는데, 아, 네,
아, 역시 기본기에서는 샤넬이 예, 압승을 거두네요.
네. 그거 마지막에 시프레이커라는 하단 기술을 했습니다만 짧게 뭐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중요할 때 이제 그 연속 잡기가 들어가면서 다른 양상의 느낌을 주긴 했는데 아, 마지막 역시나 샤넬이 기본기 싸움에서 밀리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샤넬 선수는 뭐라, 뭐라 그럴까요? 뭐 평소대로 했었고 트리플 선수는 좀 안 좋은 모습. 자, 중견이 나오게 되는데,
자, 기가스를 쓰는 랑추인데 이 선수가 사실 테크를 보면서 이 무대에 꿈을 키웠던 아마추어였다가 태그투 때 정상을 한번 찍었고 이 팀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에요, 이 선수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젊은 피라고 할 수 있겠는데 랑추 선수와 뒤에는 로아이 선수, 이 두 선수가 사실 인디고스의 뭐 핵심이다. 그러니까 정신적 지주는 트리플 선수가 맞았습니다. 맞습니다만 뭐 결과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은 중견에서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그토록 염원했던 이 무대 랑추가 과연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두 번째 경기를 한번 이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사실 오전에 있었던 또 이제 세계대회에서도 일본의 또 이제 알리사가 준우승을 하는 그런 식의 결과가 나오면서 샤넬도 적지 않게 좀 자, 자극을 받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랑추 선수는 랑추 선수가 갖고 있는 이 기가스란 캐릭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예선 방송에서 보신 것처럼 아직 베일에 갈려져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자, 네,
그러니까 기가스가 사실 그 전작 이제 비알로 따지면 머덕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렇죠. 머덕, 네, 머덕과 오거 합체고 랑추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가 상당히 좋은 선수긴 합니다만 샤넬 선수가 공격이 워낙에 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저, 저 바벨 같은 저런 스킬이 나오고요. 자, 바벨 이후에 추가탄 없었습니다. 이런 하단기가 들어가야 강력한 중단기가 이어지는 거고요.
아, 네.
자, 역시나 숄더 다시 한번 왼앞으로 심어두고 있는 랑추.
자, 숄더. 자, 어깨 차지 김오고 이득에 이득.
여기서 이득권 챙기죠.
아, 골리앗 자세. 오, 니슬리.
자, 들어올리면서 슬링 마무리.
지금 보셨던 달려가는 저 골리앗 자세를 이용하는 게 기가스의 핵심인데 바로 나왔어요.
저 골리앗 자세에서 하단, 중단, 이지선다가 또 걸리잖아요.
네, 중단 상단에서 가불이 또 들어가죠.
중단 상단에서.
어, 예.
자, 리니어 드랍 하단 긁어주고 일단 뭐 기본 어, knee sling이 통하며
어, 니슬리. 야, 몬스터 훅. 자, 날리고.
랑추가 긴장을 별로 안 하는데요.
어, 안 합니다. 이 선수 안에서 무서운 거예요.
야, 사실 진짜 몇 년 전에 그 Tekken Crash 시즌 뭐 오, 사 이때 관중석에서 응원했던 랑추가 드디어 이제 이 무대의 주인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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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이거, 어, 이거.
자, 잘 풀어줬고 왼어퍼 심리전 하단 돌려주는 랑추.
더, 이거한. 자, 안전하게.
레이즈에서 마무리 한 방 있나요? 리니 다시 한번 왼어퍼 거리 벌리죠?
이거 역전 가능할지 좀 의문일 정도로 탄탄한 가드를 보이고 있는 랑추거든요.
자, linear knuckle일지 linear drop일지 하단 들어올립니다만 delay 캐치 마무리 동그라미 두 개입니다.
아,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예. 예, 슬라이서 이용해서 어, 무릎치기까지 이용해 봤습니다만 너무 단단해요. 단단해요. 이 선수 딱 봐도 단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퀵 슬라이더가 좀 통해야 되는데 랑추가 역시 디펜스가 좋군요.
예. 네. 그렇죠. 와, 비지크 잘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라운드로 봤을 때는 아, 아까하고 좀 다른 모습. 그러니까 아까는 라운드가 두 라운드 따더라도 경기 내용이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 모드나인이 경기 전에 말했던 게 레저렉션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얘기 괜히 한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바벨까지.
오, 바벨! 숄더! 하단 중단!
자, 숄더 하단 계속 밀어붙이는 랑추.
한 방인데요.
자, linear knuckle 맞고 폭탄 돌려주죠.
야, 양자 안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한대.
잡기 다 풀어버립니다 지금.
자.
자, 랑추가 샤넬을 쓰러뜨리기 직전에서 이런 식으로 샤넬 잡는 랑추.
네. 아, 로우 킥 마무리. 그러니까 인디고스가 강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린 건 이런 점입니다. 두 명이긴 합니다만 잘하는 팀이거든요.
야, 진짜 이 앳된 얼굴에서 이 무대를 어느새 즐기고 있는 랑추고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중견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레저렉션이 사실 예선전에서 쉽게 갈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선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예선전에서 해결을 보였던 나라고 선수가 나오고 있고 방송에 익숙한 모습, 그리고 워낙 너무나 강력한 컷킥을 구사했기 때문에 클라우디오 사기설을 만들 장본인입니다.
자, 과연 그 예선 때의 진가, 감각적인 컷킥이 다시 한번 본선 무대에 나올 수 있어요.
네.
사실 레저렉션은 어느 타이밍에 무릎까지 불러내는지가 포인트잖아요.
사실 그렇죠. 예, 사실 그렇습니다.
상대하려면.
그리고 또 재미있는 점이 있다면 어, 나라코프 선수가 사실은 머덕이라던가 뭐 이런 큰 캐릭터를 어떻게 보면 조상이잖아요. 근데 랑추 선수가 그런 캐릭인 기가스를 한다는 점에서 좀 재밌는 매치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나락오프가 본인의 상징이었던 머독과 비슷한 기가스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다시 한번 경기 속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네.
I believe the only thing we have to fear is fear itself and the man behind the curtain. I heard him say, dreamers have become an endangered species, and I am aware of the rude awakening. So hold on to your dreams, because your nightmares might seem like they're your reality. Hold on to your dreams, because your nightmares might
자, 예선전의 레저렉션을 가장 빠르게 본선행을 결정짓게 했던 장본인 나라고프의 클라우디오입니다.
네. 나라코프 선수는 저, 저런 복장 상당히 좋아합니다. 반바지의 복장.
예, 정말 언밸런스한데요.
예, 야성미.
예, 상의는 갖춰 입었지만 어, 좀 부끄럽습니다.
자. 네. 네. 자, 좀 장래가 많이 술렁였죠. 게임 어커케? 이게 근데 나라코프 선수가 예선전에 잘했던 게 오히려 화가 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 패턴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일라라든가 이런 것들이 커킹!
그러니까 저런, 예. 자, 바벨. 하지만 감각적인 커킹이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스타버스가 들어왔다는 점, 불 들어왔다는 점, 불 들어왔다는 점.
자, 자, 역시나 스타버스트가 발동이 되면 어떤 기술을 쓸지 하단일지 중단일지 의심하다가 저런 기술에 맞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리고 한순간이었지만 머더게 하는 바벨 타이밍 나는 안다. 나한테 쓰지 마. 이렇게 얘기했죠.
아, 그럼요.
네.
바벨을 썼어도 가장 많이 쓴 게 나라고프인데 knee sling이든 바벨이든 머덕에 있는 기술은 보인다 이겁니다.
네. 그렇죠. 오! 같이 맞는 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지금은 어, 라가프 선수가 좀 웃었죠.
자, 하지만 체력의 우위를 점하고 있는 랑추.
네. 아, 이거 좋은데요?
자, 이거는 예선 때 안 썼던 기술이에요.
네. 그렇죠.
하단 역시나 새로운 걸 들고 나온 나라고프. Knee sling 거리가 짧습니다.
자, one one. 약잡! 오. 맞으면 죽었기 때문에.
저거 마지막 큰 거 가요.
예.
끝낼 수 있었어요.
그렇죠. 자, 들케, 아니, 들케를, 예, 눈치를 챘고.
어, 괜히 레이지만 만들었어요. 레이지만, 레이지만 만들었어요.
어, 서로 레이지!
자, 이러면 모르죠. 다 돌려줍니다.
하단 중단!
역시나 레이지가 와근이 됩니다.
나라코프 선수도 조금은 좀 급했네요. 뭔가 커킹 같은 비슷한 걸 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어, 바운드, 더블, 몬스터 때려주고.
자, 더블몬스터 후기 들어가면서 벽 앞까지
자, 네, 어, 자, 자, knee sling, knee sling.
knee sling, 계속 knee sling.
Knee sling 되게 짧네요. 예, 귀엽네요.
짧아요.
네, 잡기.
근데 아직까지는 충분히 또 몬스터 자세가 있기 때문에 거리를 벌리며 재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knee sling, 붙으면 knee sling.
Knee sling.
이, 이러다 또 바벨이 들어가거든요.
자, 짬서. 그렇죠.
이러다가 knee sling을 심어놓고 결혼한 바벨인데 그 전에 일라 스타버스트에서 아, 이거 나 막았어요.
어, 일라. 아, 막았죠, 막았죠, 막았, 막고.
막았어요. 막았어요. 있어요.
짬서, 양잡!
있어요. 이러면 끝나요.
양잡 케이오!
랑추.
아, 이거 나라코프 선수가 좋아했던 그런 패턴인데 완전 당했네요.
자, 시대가 바뀌었다 이거죠.
네.
예전에 머덕은 나라고프였지만 이제 기가스는 랑추라는 거예요.
와, 지금 만약에 지게 된다면 충격 좀 있겠는데요?
자, 벌써 설마 레저렉션은 무릎이 나와야 될 수도 있어요, 이거.
네. 네. 아, 움직임이 좋아요. 랑추 선수가. 어, 숄더.
자, 자, 숄더 맞았고.
숄더 한 번 더. 아, 시간대로 때렸는데.
근데 기가스는 한 방에 데미지가 좀 있는 편이라.
그렇죠.
자, 바벨 끊겼고 바벨 이 타 다시 한 번.
어, 좋습니다.
자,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몰라. 카운터 냈고 벽 콤보 바벨까지.
자, 콤보 바벨 숄더 걷기. 아, 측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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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기.
어, 어, 자, 또 한 번 커킹. 이게 바로 본능적인 나라고프입니다.
진짜 본능입니다. 본능. 지금은 어, 회귀한 상황이 나온 거였는데 둘 다 대처를 잘했어요.
역시나 저런 것들 때문에 예선전도 순항할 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역시나 다시 한번 일라에서 원잽 끊어주고 발가먹게 프레임 싸움을 좀 거는데요.
감각적인. 네. 그렇죠. 기가스가 좀 예, 그런 것들이 약하죠. 예, 프레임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 어, 하단.
자, 숄더에서 하단. 자, 몬스터에서 일단 풀어주고.
양잡.
아, 왼어퍼.
자, 어, 레이 또 한 번!
으라! 레지아트! 맞았어요!
레이지아츠 맞았어요!
맞았어요! 근데 끝난 건 아닌데, 끝난 건 아니지만 한 번 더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타이밍 뒷게 어!
레이지아츠! 무너졌습니다, 랑추! 자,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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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자, 서로. 자! 야! 잡았어요, 랑추!
아! 이거는 같은 프레임이긴 합니다만 먼저 때렸기 때문에 랑추 선수가 이 판을 잡아냅니다.
자, 많은 분들이 레저렉션의 순항을 예상했겠지만 역시나 대회는 몰라요.
네. 네. 대회는 모릅니다.
자, 벌써부터 무릎이 나왔습니다, 이거.
네. 물론 모르긴 합니다. 무릎 선수가 뭐 최종 보스인 건 맞죠. 이 팀의 최종 보스고 텍켄 크래쉬 최종 보스인 건 맞습니다만
아, 근데 어떻게 이 에떼네모에서 지금 랑추가 기존의 테크의 역사의 주인공들 두 명을 지금 주머니에 넣었어요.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습니다. 물론 아직 다 주머니에 담아가진 않았습니다만 거의 왔다고 얘기하죠. 저희가 뭐 흔히 얘기해서 뭐 칠 분 오 팔 분 넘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마지막이 남아있어요. 뭐 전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뭐 이름만으로도 뭐 모든 걸 설명해주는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죠. 레저렉션은 일단 무릎이 나와야 경기 시작입니다.
근데
그 정도로 지금 먼저 최강자고요.
근데 문제는 이 무대를 견뎌낼 수 있을지. 너무 오랜만에 무대고 사실 기가스가 대회 때 변수를 일으키는 캐릭이고 랑추 선수가 쉽게 안 당하고 있거든요.
자, 근데 오늘 랑추의 움직임이 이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네. 네.
과연 무릎에게까지 관통한다면 진짜 랑추는 이번 대결만으로 바로 스타덤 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일단 뭐 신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눈도장을 확실히 찍은 그런 상태에서 대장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무릎 선수가 출격을 했는데 저번 예선전 딱 한 경기의 임팩트가 너무나 강했거든요.
자, 과연 해결사다운 능력을 무릎이 보여줄 수 있을지 역시나 무릎에 의해서 모든 경기는 시작이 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샤인, 정글맵, 어제 아, 이게 머덕의 약점인데 왼어퍼가 저렇게 몸쪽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잽이 판정이 커가지고. 오, 카운터.
자, 근데 잘 때리고 있죠, 랑추도.
예.
숄더에서 왼어퍼 계속 knee sling.
어, 숄더. 니.
역시나 백대시로 거리를 벌려주는 무릎이었고 잡기는 역시 통하지 않습니다.
아, 양자. 자, 서로 알고 있죠. 예.
디펜스가 너무 좋은 두 명이라 잡기는 그냥 깔아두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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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하단.
자, 숄더 안 밀려! 안 밀려요 지금! 앞무릎까지! 야, 랑추!
아! 물론 일 라운드긴 합니다만 안 쓰는 기술을 두 개 썼죠.
자, 무릎을 위해서 남겨둔 기술이 있었어요 지금.
그렇죠. Knee sling, 아, 콤보 이거 안 맞고 바벨, 왼어퍼, 파운드, 파운드, 스크류 때려놓고.
어? 무릎도 무릎도! 어, 이게 보통 얘기가 아닌데요?
그래도 무릎이라면 모르긴 합니다만 지금 뭐, 예, 예,
아니, 중요한 건 무릎이 앞에 있는데 긴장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어, 이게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닌가요? 어, 좋습니다. 뒷게. 왼어퍼, 양잡. 어, 뒷게.
자, 이러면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역시나 바벨 읽었고 레이지에서 무릎 해결법이 있을지.
어, 바벨, 왼어퍼. 자, 에러퍼.
자, flying 일 왼어퍼 못 붙습니다 지금. 자, flying 일 맞췄고, 아, 못 때렸어요.
어! 끝자락! 이거 끝나는데요! 꼬마! 아! 이게 원래 끝나는 게 맞았는데요!
자, 한 방, 한 방 삼. 어, 또 한 번 그레이트.
아! 한 라운드 남았어요. 랑추에게 한 라운드.
자, 설마 레저렉션 all kill?
자, 양잡.
세 번을.
와, 천금 같은 양잡. 이거 걸려줘 했는데 바로 걸려줬기 때문에 무릎이 숨을 쉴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긴 했습니다만 워낙 게임이 빠른 게임이기 때문에
아니, 레저렉션이 이게 지금, 야, 랑추에 의해서.
네. 와, 거킥.
자, 하지만 끝나지 않았다라고 외치는 무릎이죠.
요거 끝나죠. 이렇게, 예, 그렇죠. 일 라운드.
근데 중요한 게 라운드가 많아지면 무릎은 돌변해요.
네. 그렇죠. 그게 뭐
데이터가 쌓이면 무릎의 내공은 다르거든요.
데이터 주면 안 돼요. 데이터 주면 안 되고 시간 끄면.
자, 그리고 아직까지 슬라이딩을 안 썼잖아요.
네, 그렇죠.
자, 바벨 갉아먹고,
자, 아, 스타크인 들어가는 타이밍 되게 좋네요.
저 헐크 커타이가 일단은 갉아먹기에 중요 기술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샤인에.
자, 하단, 숄더, 하단, 원제, 하단.
자, 역시나 자, 안 밀려요. 랑추도 기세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 어, 같이 맞으면 콤보.
자, 플라잉에 막혔고, 자, 교차됐고,
자, 이거 좋고요. 아직 그래도 무릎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좋고 아직 희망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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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어?
자, 왼어퍼 다시 한번 오른어퍼 들어올리고 레이자츠 막았어요.
자, 딜캐. 어, 아, 이거는 막아, 막아, 아, 막았어요.
delay catch 마무리.
이게 횡신으로 레이지 아츠를 예상한 거죠. 정말 좋았습니다.
자, 이전 경기 때 봤거든요.
네.
이 상황에서 레이자츠 나오는 거 봤는데 일단 바벨이 통하고요.
그렇죠. 자, 양잡이 통한다는 거는 행운이죠.
근데 또 그 안에서 잡기를 연결하나요?
어어어.
자, 벽까지 밀렸어요.
예. 딜캐 좋고요.
과연 여기서 커킹으로 나올지 어떤 선택을 할지.
파운드 안 된대요. 야, 이거 지금 중요했는데 같이 맞으면 슬라이딩 할 수가 없고 커키.
자, 체력 피스, 체력 피스, 체력 피스. 자, 플라잉에 막혔고 레이지가 먼저 당도하는 거 무릎.
아! 끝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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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서 레이지 아츠 막았어요.
예! 레이지 아츠! 막았어요! 인디고 잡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랑추.
아, 이게 방금 네, 랑추가 랑추가 이랬습니다.
자, 자리를 바꿨어요. 자리를 바꿨습니다, 랑추가.
이게 지금 모두의 예상을 깨고 어쨌든 끝난 건 아니지만 승자전에 진출하네요.
아, 세상에 랑추가 all kill이라뇨.
아, 뒤에 있는 노아이 선수도 강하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만 랑추 선수가 사실 예선에서 너무 쉽게 올라왔기 때문에 예선전 기록이 없었거든요.
아, 이게 제 본인의 자리를 바꿨어요. 이 한 경기만으로.
그렇습니다. 물론 올라간 건 아닙니다만 정말 높은 단위로 올라가, 올라간 고지를 점령했어요.
이야, 설마 무릎까지 이렇게 넘어설 거라고는.
네.
마지막에 진짜 절묘하게 레이자츠까지 연결하면서 기회를 엿봤는데 그게 또 막혔고, 중요한 건 본인의 기술만 넣는 걸 잘하는 게 아니라 방어가 좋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방.
랑추에 물론 양잡을 두 번 내주긴 해줬는데 중요할 때마다 중요 기술 막아내면서 개막전부터 이변이 나왔습니다.
네.